여러분 안녕하세요, 겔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여러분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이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정말 많이 달라진 이 게임, 바로 무슨 게임이냐? 네, 정말 오랜만에 제가 브롤스타즈에 접속을 했습니다. 브롤스타즈가 요즘에 정말 무료로도 많이 쏟아지고 또 새로운 것도 많이 추가가 됐다고 해서 정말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좀 브롤스타즈 접속을 했는데 우선은 상점, 이건 뭐지? 네. 와! 아니 이것도 다 공짜로 줘? 와, 미쳤다. 아, 요즘에 브롤스타즈가 진짜 엄청난 해자 게임. 원래 그전에도 솔직히 과금 대비 엄청난 해자였잖아요. 네. 아니 이것도 뭐야? 에드거 brawler? 아, 이거는 신규 캐릭터인가 보네. 네, 신규 brawler. 아, 이거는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점프하는 캐릭이죠. 이건 영상으로 딱 한 번 본 적 있어. 그리고 이거 뭐죠? 이거는? 아, 이모티콘 추가됐구나. 아, 이제부터 인성질도 할 수 있어요? 아, 또 인성질하면 또 그리고 뭐 없어요? 이게 끝인가? 상점 메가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에드거 뭐 없냐? 제가 안 한 지 오래돼서 이 진척도를 거의 다 못했어. 여기서 뭐 신규로 뭐 안 주나요? 공짜로 뭐 안 줘요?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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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버 뭐야? 엠버 뭐야? 화야 타오르는 불 좋아하는 엠버는 주위 세상도 가까이에 오는 적들도 모두 불태워버립니다. 전설 brawler? 미팅 복귀했다고. 이거 뭐야? 이러면 할 수밖에 없잖아. 잠깐만, 또 뭐 주냐? 아, 별거 없네요. 없는 brawler가 지금 10개 정도 되는데, 잠깐만. 우와, 이거 바이런 이거 뭐야? 아, 진짜 새롭게 많이 추가됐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전설로 공짜로 이렇게 주는 거 맞아요? 네. 아, 원래 요즘에 좀 쉽게 나오는 건가요? 솔로 showdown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엠버
And the burning continues.
레벨 3 정도도 플레이할 수 있겠죠. 왜냐면 제가 트로피를 안 올렸기 때문에 아마 초보자분들 매칭되지 않나? 가보자. 엠버 어떤 캐릭이죠? 이속 뭐 이렇게 느려? 좀 뭔가 답답한데? 잠깐만, 뭐야? 아, 약간 뭔가, 아, 불 쏘는 애구나. 야야야야야, 용재야, 용재 안 가냐? 아, 이 관통되면서 not bad? 아, 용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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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 용재야, 형이 거의 3000번이 될 것 같은데 지금. 네, 그러면은 바로 <laughs> 다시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어떤 brawler인지 완벽하게 파악을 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일반적인, 아, 누르고 있어도 지금 막 나가네? 그쵸? 아, 뭐야, 이거 좀 많이 바뀌었는데?
아니, 누르고 있어도 이제 막 되네? 이 brawler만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것도 되는 건지. 야야! 저 봐줘. 야, 봐줘. 아이, 진짜. 야, 나 이 brawler 싫어. 여러분들 엠버가 그렇게 좋은 brawler는 아닌가요? 아, 내가 지금 못하는 건가? 네, 그러면은 다음 게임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저 가보자. 지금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거든요. 저 아래 타라 먹어주고. 잠깐만. 아, 근데 너무 신규 brawler가 너무 많으니까 지금 감을 못 잡겠는데? 잠깐만. 나 소방수 간다. 사거리를 활용해야 될 것 같아, 최대한. 오케이. 상자 빨리 많이 먹자. 아무리 그래도 지금 제가 쇼다운 예전에 많이 했었거든요. 야, 일로 오세요. 타라야. 타라는 힘들지. 네온. 오케이. 좋구요. 잠깐만. 지금 너무 위치 선정이 안 좋아. 위치가 안 좋아. 위치가 안 좋아. 위치 안 좋아. 위치가 안 좋아. 위치 안 좋아. 잠깐만. 저건 또 뭐 선물 뭐야? 아, 쟤 그거구나. 아, 아니네? 뭐지? 아, 저 에고 너무 싫은데? 에고 약간 사기캐인가요, 여러분? 아닌가요? 아, 진짜 7개나 먹고 있어. 저 할아버지는 또 뭐야? 할아버지, 잠깐만요. 할아버지! 뭐야? 지금 제가 진짜로 게임을 너무 안 하다 보니까, 약간 뭐 소방서 같기도 하고. 오, 좋은 거 같은데? 이 공속이 엄청 빠른데? 가보자. 근데 뭔가 이속이 느린 건 기분 탓일까요? 오케이. 아니, 나 이거 누르고 있어도 되는지 진짜 몰랐는데. 나이스. 이거 많이 모아놓기만 하면 이번엔 1등 해볼게요. 자, 근데 요즘에 서버 상태 좋은가요? 네, 서버 상태 뭐 느낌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야, 가라. 야, 이또 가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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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전 뭐야 또. 야, 넌 뭐야. 아, 아파. 야, 쟤 왜 이렇게 아파요? 오케이, 나도 좀 아프지? 아, 내 건데. 가보자. 상자 많아, 그래도. 오케이. 요즘에 왜 이렇게 지금 다 자기 아이디가 많아요? 자기 이름? 체력 채워주고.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하트는 또 뭐야? 다 처음 봐. 다 처음 봐서 누군지 모르겠어. 타라를 알아요. 타라, 타라, 타라 제가 좋아했거든요. 카드 쓰는 애. 약간 롤로 따지면 트페. 이렇게 페르시안 일로 오세요. 페르시아. 페르시아 마법사. 와, 18, 11개. 이 컨트롤로 이겨볼게요. 가자. 아, 근데 이거 좀 에임이 좀 너무, 너무. 오케이, 페르시아 다굴 좋아요. 다굴 좋아요. 오케이, 테리서 일로 오지마. 오지마. 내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너 뭐하게, 뭐하게. 나 체력 채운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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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봤자 테리서야. 너 할 거 없어.
아, 진짜 이 벽 끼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둥글게 둥글게 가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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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진짜. 너 궁극기 채웠다 이거야? 나 궁극기 언제 채워? 나 아직도 못 채웠어? 쟤 궁극기 모르는데? 쟤 궁극기 나 뭔지 모르는데? 뭐 달라지는 거 없죠? 잠깐만. 아, 진짜. 아, 진짜. 빨리 와. 야, 무서울만 하겠지만. 아, <laughs> 이건 못 이기지. 이거는. 아우, 한 판 이기기 힘드네. 그러면은 다시 한번, 1등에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아, 1등 쉽지 않다. 예전에는 그래도 진짜 1등 밥 먹듯이 했는데 제가 지금 신규 brawler들 다 적응을 못해서 그렇지, 이거 신규 brawler 다 적응하면은 솔직히 1등 쉬울 것 같은데? 뭐 가젯 이런 것도 적응을 해야 되고 지금 알아가야 될 게 지금 너무 많아. 그래도 확실히 솔로 showdown이 가장 중요한 거, 에고 너무 세다. 에고 사기 맞죠 여러분? 에고 사기야. 사기 아니면 내가 진짜 너무 에고 사기 같은데? 너무 아픈데 루카야? 쟨 또 뭐야? 쟨 또 뭐고? 아, 다 누군지 모르겠어. 잠깐만. 위치 선정 너무 안 좋아요. 아, 에고 너무 센데? 에고가 붙으면은 그냥 진짜 엘프리모처럼 나 두드려 패기 때문에 좀 몸사리면서. 아, 에고 뭔가 에고 이속도 빠른 것 같아. 그쵸? 그래도 존버는 영원하다? 가보자. 하나, 둘, 셋, 넷. 일로 와. 이모티콘 어디 이건가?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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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야, 잠깐만! 아니. 아, 네, 여러분 오늘 눈 썩는 경기 좀 잘 보셨나요? 솔직히 신규 brawler를 거의 다 몰라요. 거기다가 뭐 가젯 이런 것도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제가 좀 달라진 모습을 기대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에 정말 향상된 실력, 완벽히 파악된 브롤 실력으로 돌아오겠습니다.